한국의 코로나 검역이 다시 완화되고 있습니다. 한국에 구월 삼일 영 시부터 도착하는 워싱턴 한인을 비롯한 내외국인들은 입국 전 코로나 검사 의무화가 폐지됩니다. 한국의 보건복지부와 주미 한국대사관 등 해외 주재 공관들은 새로 완화된 방역정책이 구월 삼일 새벽 영 시부터 적용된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에 따라 구월 삼일 새벽 영 시부터 한국에 도착하는 사람들은 사전에 코로나 검사를 받아 한국 도착 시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. 다만 한국에 도착한 지 일 일 이내에 코로나 검사를 받아 그 결과를 보건당국에 통보해야 합니다. 도착 후 음성 확인 제도는 그대로 시행되기 때문입니다. 도착한 당일이나 늦게 도착했을 때는 그 다음 날에 코로나 검사를 받아 음성 확인서를 보건당국에 알리면 됩니다. 만약 양성으로 나오면 열흘 정도는 자가격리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완화되는 새 방역 제도를 전후해 외국에서 코로나에 감염된 내외국인들은 감염된 지 십 일이 경과했다는 각종 증명 서류를 제출하면 한국에 입국할 수 있을 것으로 보건당국은 밝혔습니다. 그동안 해외에서 한국에 들어오는 모든 내외국인은 입국 하루 전에 신속 항원 검사를 받아 음성이라는 음성 확인서를 제출토록 요구받아왔습니다. 음성 확인서를 제시하지 않으면 아예 한국행 항공기에 탑승할 수 없었지만 이제는 그런 검역 제도가 없어지는 겁니다. 한국 정부의 코로나 검역 규정은 코로나 감염 사태가 수그러들면서 대폭 완화됐으나 칠월 말부터는 감염자들이 급증하자 입국 하루 전 검사와 음성 확인서 제출 의무화로 강화됐다가 한 달여 만에 다시 완화되는 겁니다. 한국의 코로나 사태 관련 검역 제도는 감염 사태에 따라 완화와 강화를 반복하고 있어 한국 방문 전에 미리 확인해 행동하도록 권고되고 있습니다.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김지수입니다.